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이제 좀 기초적인 <laughs> 내용을 말씀드리니까요. 편안한 마음으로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줄기세포 치료는 이제 이렇게 그 cell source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망막에서 줄기세포 치료를 하자면은 이제 어떤 방식으로 사용을 하는지, 어떻게 approach 하는지를 따라서 이제 많이 쓰이는 것들이 이제 RPE로 분화시켜서 하는 RPE cell transplantation이 있고요. 그것도 또 이제 치료 루트에 따라서 vitreal injection, subretinal, sheet를 만들어서 넣는 게 있고요. Retinal cell transplantation도 하고, 이제 MSC 같은 경우는 stem cell 자체로 앞에 이은주 교수님이 설명해 주셨지만 그렇게 자체를 넣어주는 그런 approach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retinal progenitor cell부터 말씀드리면 이제 fetal이나 neonatal retina에서 얻어지는 cell이고 뭐 잘 이렇게 증폭을 시킬 수가 있고요. Retina로 integration 됐기도 하고 그런 성질들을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그 오랫동안 버티지는 못하는 것 같고, 또 결국은 이제 아까도 그 사막 말씀하셨는데 이게 이제 병적인 환경은 괜히 병이 생기는 게 아닌데 더군다나 셀프가 아닌 그런 상황에서 이 세포가 생존하고 integration 하고 기능을 나타내는 것까지는 상당히 이제 어려움이 있는 것 같고, 역시 이제 이게 fetal이나 neonatal tissue이기 때문에 ethical issue가 있습니다. 이제 retina progenitor cell 연구를 제일 먼저 소개시킨 건 이제 좀 초기에 연구들이 많이 되었던 거고요. 이런 식으로 이 사람들이 실험을 했는데 동물입니다. 이렇게 그 integration이 잘 되고 심지어 시냅스 모양까지 나타내고 기능적으로도 optokinetic nystagmus test를 했을 때 이렇게 그 cell이 integration 된 경우에 기능들이 좋아졌다는 이런 보고를 한 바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embryonic stem cell이 되겠습니다. Embryonic stem cell이 이제 우리가 이제 stem cell에 사람들이 이제 많은 관심을 기울였을 때 주목을 받았던 널리 쓰였던 세포고요. Embryonic blastocyst의 inner cell mass고 이거는 self renewal을 하고 분화능이 아주 강합니다. 그래서 아주 뭐 다양한 세포로 쉽게 분화가 잘 되고요. 그래서 여러모로 쓰임이 많았고 또 많이 연구가 되었던 그런 cell source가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또 한계는 윤리적인 문제가 있고 이게 또 immune rejection의 문제가 있고 아까도 이제 안전성 얘기하셨는데 teratoma formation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 항상 concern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RPE로 분화시키는 건 또 역시 이렇게 또 쉽지는 않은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 교실의 신영주 교수님하고 회장님하고 이제 연구했었던 그런 거고 embryonic stem cell로 이제 RPC, RP, retinal progenitor cell로 분화하는 photoreceptor precursor cell로 분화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고요.
그래서 embryonic body에서 neural mass, 그 neural mass에서 single cell을 얻은 다음에 이 cell을 이제 결국은 눈이 분화하는 differentiation 하는 그런 환경과 비슷하게 RPE와 co-culture를 시키는 시스템을 이용해서 retinal photoreceptor precursor cell로 분화시키는 그런 방식이었고요. 이렇게 했을 때 이제 photoreceptor가 나타내는 그런 단백질들을 발현을 시키고 이렇게 이제 그 RNA sequencing도 비슷한 모습을 나타냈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거를 이식하는 실험을 했습니다. RCS를 해서 이식을 했었고요. 이식을 했을 때 이렇게 이제 오랜 기간 어느 정도 남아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OKN 그 실험을 한 건데, 그래도 그 주사를 한 군이, 그거를 이식을 한 군이 그래도 이렇게 유의하게 4주, 12주에서 OKN에서 그 OKN 이제 시각 반응이죠. 시각 반응을 보였다는 그런 결과를 발표를 하였습니다. 요거는 이제 또 오래된 연구지만 이제 이거 사람에서 실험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embryonic stem cell derived 그 RPE cell이고요. RPE 셀의 서스펜션을 사용했던 실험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 부위에 주사를 했고 이렇게 주사를 하고 시간이 지났을 때 보면은 RPE가 만들어내듯이 이렇게 pigmentation을 만들어내고 OCT를 보았을 때도 처음에는 이렇게 우둘두둘하고 그런 그 insertion 된 모습이다가 나중에는 뭔가 좀 RPE의 모습을 이런 찾아가는 형태였고요. 시력을 4년 동안 봤는데 빨간색이 치료 아니고 파란색이 비치료 아니고 요게 이제 둘의 차이입니다. 그래서 치료했던 눈이 시력적으로도 조금 gain을 보였다. 근데 이제 이 사람들의 연구를 보면은 이게 RP가 이렇게 그 여기다 한 이유가 이게 RP가 요런 나간 부위는 정말로 뭐 조직도 남아있지 않고 너무 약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지금 retina 밑으로 서스펜션을 넣는다는 게 뭐 사실 별로 가능한 일이 아니었고요. 그래서 이제 이 연구를 보면은 그냥 특별히 기준에 의해서 어디다 한 건 아니고 연구자들이 제일 괜찮을 것 같다고 하는 부위에 주사를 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실 조직이 많이 파괴된 경우에는 좀 이렇게 이런 서스펜션을 주사하고 이런 일은 좀 어려운 일일 수 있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이런 거 말고 이제 또 최근에 하는 거는 이렇게 cell suspension 말고 시트를 만들어서 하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 scaffold에다가 결국 이제 RPE 셀이란 게 monolayer고 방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다 맞춰주는 게 사실 기능적으로도 또 생착을 위해서도 유리하다는 그런 가설하에 이런 식으로 이제 시트를 만들어서 하는데 이 연구진들은 이렇게 그걸 돌돌 말아가지고 마치 이제 Artiflex 렌즈 같은 거 넣듯이 retina의 구멍을 조금만 내고서 이렇게 커다란 시트를 넣는데도 조그만 구멍으로 넣었고 이렇게 뭐 1년이 지나도록 pigmentation도 만들면서 잘 있더라 하는 이런 결과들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Induced Pluripotent Stem Cell, 요것도 이제 상당히 이제 각광을 받은, 최근에 각광을 받는 그런 게 되겠죠. 이제 embryonic stem cell 같은 경우는 이제 배아 줄기 세포기 때문에 cell을 얻기도 어렵고 윤리적인 문제가 있지만 이제 성체에 분화가 된 세포를 가지고 역분화를 시켜서 마치 이제 분화능을 가진 그런 초기에 그 stem cell 같은 모양으로 분화를 시키고 이거를 이제 여러 가지 방식으로 세포 치료에 활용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한편 이제 또 최근에는 또 이제 이렇게 그냥 세포 자체만이 아니라 세포를 가지고 장기를 만드는 organoid를 만드는 그런 연구들도 활발히 진행이 되고 있고 이 변성협회 심포지엄에서도 여러 연구자분들께서 많이 발표를 해주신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2D나 3D structure를 만들 수가 있고요. Embryonic stem cell이나 뭐 iPSC를 다 쓸 수도 있지만 지금은 이제 iPSC를 또 여러모로 많이 쓰는데 이거는 이제 결국 환자의 disease에서 온 그 세포기 때문에 좀 더 disease modeling이나 drug screening 같은 데 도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또 이런 쪽으로 이제 활발히 연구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organoid를 만드는데 시간이 참 많이 걸리고 이게 neural 계열의 organoid는 만드는데 시간이 참 많이 걸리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그 장에서 나오는 그런 gut epithelium 같은 경우는 이제 비교적 빨리빨리 자라는 데 반해서 이런 어려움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그 heterogeneity가 되게 강하다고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게 혈관이 공급이 안 되기 때문에 inner 그 cell들은 degeneration을 겪는 그런 문제들도 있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이제 organoid를 만들어내고 뭐 이걸 갖고 이제 그 development에 대한 연구도 할 수 있고 drug screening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disease의 그런 유전자를 갖고 있는 거기 때문에 disease modeling도 하고 또 이거를 키워서 cell therapy를 할 수도 있다. 이런 관점으로 많이 이제 연구가 되고 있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 photoreceptor precursor cell을 이제 organoid에서 얻어낸 그런 photoreceptor precursor cell을 이식한 실험이고 이것도 integration이 되고 photoreceptor의 모양도 나타내고 그랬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그 앞에서 많이 소개해 주신 mesenchymal stromal cell이고요. Adult tissue에서도 얻을 수가 있고 많이 얻는 것들이 bone marrow가 제일 많고요. Adipose tissue나 dental pulp에도 얻을 수 있고 fetal tissue에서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눈에서를 국한시키면 vitreous body에서 비교적 오랜 기간 생존을 하는 것으로 되어 있고 또 ganglion cell이나 optic nerve injury model에서 이렇게 서바이벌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기전은 이제 differentiation을 할 수도 있지만 물론 ESC보다는 상당히 differentiation은 잘 안 되고 뭐 cornea나 뉴런, RPE, photoreceptor 등으로 다 이제 differentiation을 할 수 있었다는 연구들은 있지만 이런 방식으로는 많이 안 쓰이고요. 또 비교적 어려운 걸로 돼 있고 일단은 이제 아까 이제 뭐 HGF나 N-cadherin 말씀하셨지만 paracrine action이 상당히 강한 것으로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이런 growth factor나 사이토카인 이런 걸 통해서 이런 그 disease에서 도움을 주는 것으로 그런 기전으로 연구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immune regulatory function도 있어서 이런 항염증성 사이토카인들을 내기도 하고 또 cell to cell direct interaction으로 또 억제를 하는 것들도 돼 있고요. Regulatory cell들은 stimulation을 하고 effector cell들은 suppression을 하고 complement factor 같은 경우도 억제를 해서 apoptosis를 막더라 하는 그런 결과들이 보고된 바가 있습니다. 또한 이제 angiogenic trophic action도 있는데 이런 vascular growth를 neovascularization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growth factor들도 많이 내지만 요거를 상당히 이제 regulation을 할 수도 있어가지고 뭔가 이제 안정화시키는 것으로 되어 있어서요. 이게 뭐 마치 이제 growth factor가 이런 paracrine effect가 강하면 어찌 보면 neovascularization을 촉진시킬 것도 같지만 단순히 그렇지만은 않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제 최근에는 이제 cell 자체를 쓴다기보다 이제 그 extracellular vesicle을 이용해서 여기 이제 lipid bilayer 되어 있는 것들이고 이 안에 이제 protein이나 micro RNA 같은 functional 물질들이 많이 있고 요거를 이제 치료에 이용하는 그런 시도도 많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 이제 임상 시험들이 진행이 된 바가 있고요. 요거는 이제 우리 교실의 박원철 교수님하고 회장님이 이제 연구했었던 것이고 그 mesenchymal stem cell하고 그다음에 이제 exosome을 같이 활용했던 연구고 stem cell만 넣은 게 아니라 exosome을 같이 넣었을 때 이렇게 좀 더 오랜 기간 ERG 파형이 좀 남아 있고 retina의 두께도 요거는 이제 vitreous는 큰 도움은 안 됐었던 것 같고 subretina로 넣었을 때 요거 아래쪽에 retina가 이제 위에 쪽에 일관되게 찔렀고 아래쪽에 이제 subretina로 들어간 그 아래쪽이 outer retina가 좀 그래도 보존이 되는 그런 결과를 발표하였습니다. 뭐 제가 실험한 거고 sodium iodate retina degeneration 모델에서 이제 그 일단 뭐 MSC를 여러 가지 방식으로 쓰고 있는데요. Intravitreal을 넣었을 때 이게 이제 좀 지속 기간을 이제 회장님이 아까 좀 말씀하셨는데 제가 이제 봤을 때는 한 1, 2주 정도는 생존을 하지만 이게 결국은 좀 더 장기간 이렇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는 좀 반복적인 투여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고 실험을 했었고 반복 투여가 좀 더 이제 도움이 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거는 ERG였고요. 이제 망막 두께에 있어서도 좀 반복 투여를 했었던 분이 이렇게 한 번만 했었던 단회 투여보다는 좀 더 결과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